나 뷰티 유튜버 데뷔했어. 오른쪽도 여기를 합쳐주고 유행하고 있는 고데기거든요. 조심을 해야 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 아하, 오늘은 제가 만원, 삼만원, 십만원 고데기를 준비했습니다. 오! 가격별로 고데기가 어떻게 다를지 정말 정말 궁금한데요. 그럼 만원부터 바로 보러 가실까요? 자, 만원 고데기입니다. 짜잔! 귀여운 병아리가 그려져 있는 미니 고데기인데요. 미니 사이즈 고데기의 장점은 무엇이다? 책가방 속에 들고 다닐 수가 있다, 이 말씀이지. 이게 은근 꿀템이라니까? 근데 여러분, 이거 학교에 이거 들고 가다가 이제 선생님한테 들키면 이거 바로 뺏기거든요? 학교에 가져가고 싶으면은 쉿, 조용. 몰래 가지고 다녀야 돼. 자, 전원을 연결하면은 여기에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오는데, 이런 미니 고데기는 솔직히 앞머리 할 때가 조금 꿀이거든요. 앞머리 사이즈가 딱 좋아가지고 한번 제가 오늘 제가 앞머리를 어떻게 고데기를 하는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게. 꼬리빗이 필수입니다. 이 꼬리빗으로 이렇게 앞머리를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줘요.
이렇게 이렇게 삭삭.
자, 이렇게 앞머리만 이렇게 모아주고 이 가운데 부분, 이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들어가지고 꼬리빗을 한번 이렇게 한번 빗어줘요. 또 이 상태로 고데기를 해주는 거야. 살짝 너무 동그랗게 부악 하면은 완전 촌스러워지거든요. 피는 듯 하면서 살짝 살짝 말아주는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이렇게 섞어. 이제 왼쪽, 왼쪽과 가운데를 살짝만 같이 들어. 여기를 이제 아까랑 똑같이 살짝 피면서 말아주는 거야. 살짝 피면서. 그럼 이렇게 적당하게 이쁘게 돼요. 오른쪽도 여기를 합쳐주고 빗으로 빗으면서 고데기를 해주는 게 아주 포인트라고. 저는 모든 고데기를 할 때 빗으로 빗으면서 이렇게 같이 내려가면서 이렇게 피면서 고데기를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옐언니 같은 앞머리를 한번 만들 수 있을 거야. 여러분 어때요? 잘 됐죠? 적당하게 이렇게 곡선도 이렇게 싹 들어가고 윤기 있게 샥 이렇게 쫙 펴져가지고 아주 이쁜 앞머리를 만들어줬어. 이거 만 원짜리 치고 굉장히 좋아요. 오. 미니 고데기도 웨이브를 넣을 수 있을까? 자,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쭉 잡아당기면 이게 웨이브가 된단다요. 이렇게 꼭 틀어서 이렇게 하면은 어, 되긴 돼. 근데 고데기가 작다 보니까 그렇게 이쁜 컬은 아닌 것 같아요. 어, 너무 작아 컬이. 나는 이 만 원짜리 고데기 굉장히 마음에 들어. 내 앞머리 너무 이쁘게 잘 됐어. 아, good! 너무 마음에 드는걸? 자, 그럼 한번 이제 삼만 원 고데기를 보러 가실까요? 까방! 두 번째, 삼만 원 고데기입니다. 삼만 원 고데기는 제가 또 특별한 걸로 준비해봤는데요. 짜잔! 물결 고데기! 아, 저 이렇게 하고 싶어요. 어, 손님, 이거는 고데기예요.
합니다. 그럴 때 뭐가 필요하다? 이 물결 고데기가 필요하다. 삼만 칠천구백 원을 주고 구매를 했고요. 이게 물결 고데기라서 볼록하게 나와 있거든요. 여기 볼록, 여기도 볼록. 이 전원 버튼을 켜가지고 이백 도로 맞춰놓고 할게요. 저는 머리가 워낙 두껍고 양이 많아가지고 온도를 굉장히 높게 쓰는데 이러면은 머리가 다 상합니다, 여러분. 안 그래도 머리숱이 많은데 붙임머리도 하는 상태라 가지고 머리숱이 그냥 장난 없습니다. 이 물결 고데기를 그냥 마구잡이로 찍으면 안 됩니다. 이걸 어떻게 하느냐? 먼저 할 부분을 이렇게 나눠요. 얘네는 뒤로 묶어버려. 아, 얘네부터 이제 천천히 한 단, 한 단, 한 단 해주는 거지. 이렇게 반으로 나눠서 한 여기서부터 이제 찝어주면 되는데요. 찝고 한 십 초 기다려. 물결이 생긴 게 보이시죠? 자, 다음 부분도 이렇게 또 찝어서 십 초. 이게 성급하게 하면은 안 돼. 천천히 해줘야 돼요. 천천히. 보면 지금 거의 빠글빠글 히피펌 같은 느낌? 이런 식으로 모든 머리를 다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앞에랑 똑같은 위치에서 이렇게 수직으로 해주셔야 돼요. 수직으로. 세워라 내워라 이렇게 하다 보면 언젠가는 되더라고. 진짜 이건 겨울에 하는 걸 추천합니다. 겨울에 해도 덥거든요. 근데 이제 어린 친구들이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런 거 하고 싶으면 엄마한테, 엄마한테 해달라고 해야 됩니다. 꼭 알겠죠? 아, 나 뷰티 유튜버 같지? 여러분, 나 뷰티 유튜버 데뷔했어. 이제 다리에서도 땀이 나고 있습니다. 위에 부분은 너무 하면은 약간 이상해 보일 수 있으니까 살짝만 해줘. 이게 옐언니의 꿀팁. 자, 여러분, 드디어 다 끝났습니다. 히피펌 같은 느낌으로 이제 머리를 만들 수가 있어서 굉장히 귀엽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반씩 한번 저를 가려보세요. 물결 고데기 한쪽, 그냥 생머리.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좋으세요? 어떤 옐언니가 더 좋은지 댓글로 알려줘! 쉽게 물결 펌을 할 수 있어서 좋은데 이 물결 고데기를 많이 써봤음에도 불구하고 방금 여기 손가락을 살짝 댔거든요. 고데기는 굉장히 뜨겁고 위험한 거니까 우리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과 함께 사용을 하고 항상 항상 조심을 해야 된다. 삼만 원 고데기 성능 괜찮은 것 같아요. 충분히 이쁜 물결을 만들 수 있었다. 크! 자, 그럼 대망의 십만 원 고데기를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대망의 십만 원 고데기입니다. pop ron 고데기! 이게 요즘 틱톡에서 엄청 엄청 유행하고 있는 고데기거든요. 일반 고데기와는 다르게 머리에다가 모양을 입힐 수 있는 고데기다. 해외 직구로 약 십삼만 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오, 색깔이 이렇게 파란 색깔이라서 굉장히 귀엽고요. 여기가 오돌토돌하게 돼 있거든? 지글지글한 컬을 줄 수도 있는 거긴 한데 짜잔!
이렇게 모양 고데기 판이 들어있습니다. 하트 모양, 번개 모양, 별 모양, 그리고 그냥 고데기를 쓸 수 있는 그냥 판. 이렇게 총 네 가지의 판이 들어있는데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샥 이렇게 밀어주면은 빠집니다. 이렇게 빼면은 빠지는데요. 저는 이제 하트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명심해야 되는 거, 무조건 전원 끄고 고데기가 차가울 때 사용해야 된다. 볼록한 거 껴줬고 이 오목한 부분에 반대쪽에 껴줄게요. 좋아요. 이제 나의 머리에 이제 하트 모양을 박을 수 있어. 콘센트가 백십 볼트라 가지고 변환기가 꼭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다 꽂아가지고 한번 고데기를 켜볼게요. 머리를 잡아주시고 한 이십 초 기다려볼까요? 땡! 하트 어딨누? 다시 해볼게요. 이번에 머리 양을 조금 적게 해서 해봤어. 아, 되라. 내가 헤어배송까지 해가지고 산 건데. 오, 됐어, 됐어. 좀 됐어. 오케이. 또 밑에다가 한 번 더. 상하는 거 감수하고 해야 되는 좀 위험한 행동인 것 같습니다. 머리숱 적게 오래 붙잡고 있었더니 하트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여러분 신기하죠? 옐린아, 고데기가 덜 뜨거웠잖아. 열 체크 제대로 하랬지? 오! 제 머리에 하트가 빵빵 남겨졌습니다. 근데 이게 머리가 만약에 이렇게 막 흐트러뜨리면은 안 보일 것 같거든? 이렇게 머리를 빗어버리면은 그냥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인싸템일 것 같아. 기분 낼 때 한 번씩 모양을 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짠! 이렇게 하트가 아주 야무지게 들어갔습니다. 귀엽긴 너무나도 귀엽지만 머리를 흐트러뜨리는 순간 이 하트가 없어져. 그러니까 잘 보존해야 돼요. 자, 이런 탈색 머리에도 잘 될 수 있는지.
예쁘게 막아주세요.
네. 자, 여러분 여기에다가 제가 했는데 공교롭게도 머리카락이 탄 것 같아요.
네? 오, 잠깐만, 야, 방금 뭐 우수수 떨어졌어.
이렇게 머리가 다 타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점 꼭 염두에 두세요.
어?
제가 하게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본인이 하겠다고 오신 거예요. 아이고. 아,
아하하, 엄마.
다른 모양들도 어떻게 될지 굉장히 궁금하긴 한데 일단 하트로 족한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만 원, 삼만 원, 십만 원 고데기를 한번 다 리뷰를 해봤는데요. 다양한 고데기를 만져보니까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고데기가 가장 탐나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합니다. 고데기! 안녕!